제목입니다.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죠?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에 주신 말씀이 무엇이죠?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방금 전에 읽었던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멘이시죠? 여러분, 이 아름다운 것이란 무엇일까요? 복음입니다. 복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지켜라, 복음을 사수해라 라는 명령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도대체 뭐라고 또 복음을 지키고 복음을 사수할 수 있나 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할만하니까 하라고 또 시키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네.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복음이란 무엇인가를 봐야 합니다. 복음. 여러분, 복음이 무엇이죠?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봤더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하면서 마가복음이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에요. 이 복음은 누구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신 거예요. 아멘이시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일 절 이전에 십 절부터 보시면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냈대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죠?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복음이래요. 사망을 패하시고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 것, 결정적으로 그게 무엇이죠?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을 패하시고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시는 것이 복음이다. 복음으로써 라고 하셨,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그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을 받은 사람들, 복음을 받으신 분들, 성도, 성도, 성도들은 이제 삶의 이유가 복음이 되었습니다. 삶의 이유, 존재의 이유입니다. 세상의 돈이나 명예나 권력 같은 것들과는 견줄 수 없는 진정한 생명이요 영원하신 그 나라를 받을 수 있게 하는 그 복음, 그 복음을 위하여 사는 사람들이 성도라는 것이죠. 아멘이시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와 같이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이시죠? 주를 증언함과 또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래요. 근데 이것이 사도 바울만 이랬, 이랬던 것인가? 그렇지 않아요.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분, 예수님께서 복음을 주실 때 그 복음이 어디서 성취됐다고요? 십자가에서 성취되었죠. 여러분, 십자가는 말이에요, 사형틀이에요. 당시에 십자가에서 달려 죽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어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쓰레기인 거예요. 이 당시 오늘날로 말하면 저 사람 전자발찌 찼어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네, 성, 이렇게 이런 거죠. 아, 아주 몹쓸 놈. 그렇죠? 당시에 십자가형을 받아 죽었다라고 하면 그냥 그, 그냥 바로 그렇게 와닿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십자가를 막 걸어놓고 막 액세서리 하고 이러니까 십자가가 굉장히 아름다운 것처럼 느껴지지만 당시의 십자가는 사형틀이고 그 사람이 얼마나 흉악한 죄인인가를 드러내는 상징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끄러운 거예요. 유대인들은 거리끼는 거예요. 그렇죠? 헬라인들, 로마 사람들은 미련한 거예요. 그거를 사랑한다는 건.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미 먼저 그 길을 걸어가셨고 사도 바울은 그 길을 따라 지금 걸어가고 있고 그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부끄러워하지 마라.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권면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이제? 야, 복음이다. 그래, 진짜 그렇게 살아야지. 왜 이렇게 들리십니까? 우리는 자동 반사적으로 고난을 싫어, 싫어합니다. 굉장히 예수를 믿어도 세련되게 믿고 싶고 평안한 탄탄대로를 걸으면서 삶을 살면서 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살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복음을 가진 자들이 의도적으로 고난받기를 자청해야 함을 권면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그 고난으로 들어가라고 자꾸만 밀어넣을까요? 감당할 만해서 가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라는 사실입니다. 팔 절 말씀을 봤더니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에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요한복음 십 장에 봤더니 예수님께서 자신을 목자로 비유하면서 내 양은 내 음성을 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안다. 사도 바울이 믿는 분이 누구시죠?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사도 바울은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을 내가 안다. 그리고 내가 의탁한 것을 그가, 내가 믿는 그분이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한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 장에 예수님께서 내 양은 내 음성을 안다라고 하신 그 말씀에 대한 대답을 지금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그 선하심 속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겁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은요, 시험을 만날 때 피할 길을 내시기도 하실 뿐만 아니라 설령 죽는다 할지라도 그 죽음이 선한 열매로서 결실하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심을 믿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그러니까 예수 믿다가 뭐 잘 안 됐어, 저주받은 걸 자꾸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니까, 개척을 했다가 교회를, 개, 교회가 막 개척을 해서 막 가다가 갑자기 멈췄어. 그럼 뭔가 네가 기도가 모자라서 그래, 그거 너 하나님 뜻 아니었어, 이따위 소리로 자꾸 막 가로막는데 그거 아니라니까요. 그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면 야고, 사도 야고보랑 베드로랑 같이 감옥에 갇혔는데 야고보는 목이 잘려 죽이고 죽고 베드로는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도 야고보는 기도가 부족했구만, 네가 믿음이 부족했네, 그렇게 말할 거예요? 천국 가서 뭐라고 어, 어떻게 만나려고, 그 얼굴 어떻게 보려고? 그렇죠? 열두 제자 중에 첫 순교한 그 영광을 받은 사도 야고보한테는 그런 말을 안 하면서 주의 일을 걸어가다가 고난을 자청하여 걸어가다가 자, 잠깐 멈춰지면 네가 기도가 모자라서 그렇다고 사, 사도 야고보한테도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냥 그거 아닌 거예요. 그거 아닌 거야. 그럼 베드로는 뭐 기도를 많이 했나요? 감옥에서 잠, 잠 쳐자다가 천, 천사한테 발로 맞고 그러고 이제 나왔는데, 기도하다 나온 것도 아니고 잠자다 나왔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그 선하신 열매를 봐야 된다고요. 봐야 된다고. 아, 사도행전을 읽어보세요. 성경 읽고 계시잖아요. 아니 성경을 도대체 어떻게 읽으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자청해서 가고 혹시 죽는다 할지라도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든 주어진 자리에서 주의 길을 선택하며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데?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면 다 잘하는 거예요. 개척을 해도 되고 부교역자로 가도 되고 다 괜찮아요. 다 괜찮아요. 근데 하나, 하고 싶은 거 어떻게 해야지. 그렇죠? 근데 가고 싶은 거 하는데 길이 막 막히지도 않아. 사도 바울은 아시아로 가려고 하다가 성령이 자꾸 막으시니까 마게도냐로 다시 턴을 했어요. 그렇죠? 이번 주일날 사도 바울 또 설교할 건데 하여튼 턴을 했단 말이에요. 막으시면 가, 턴을 하는데 안 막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럼 가야지 뭐 어떡해요. 그렇죠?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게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면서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로 시작을 하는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는 겁니다. 아름다운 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요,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 말씀을 봤더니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우심을 받은 것이요, 오늘날 교회에서 받은 직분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우리는 성도로 세우심을 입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곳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이 복음으로 인하여 고난을 당하는 곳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 어디입니까? 가장 기본적인 곳은 바로 가정입니다. 그 다음은 뭐 일터, 학교, 뭐 여러 친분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들에서 복음을 위하여 살고 복음으로 인하여 고난을 받으려고 해야 한다고 권면을 이 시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고난을 받고 그것들을 지키는 것 가운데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따라해 보실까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 주신 복음을 지켜야 합니다. 또한 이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지켜야 합니다. 또한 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터전을 지켜야 합니다. 어떻게 지킬 수 있다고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가 세움받은 자리를 거룩하게 지켜내야 합니다. 이것이 없어요. 이것이 없어서 이걸 하기 위해서 개척을 한 겁니다. 세움받은 자리에서 거룩, 거룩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아름다운 것들을 지키는 삶이 없어서 저는 개척을 했어요. 그러니까 교회 건물 안에서는 있는데 집에서는 없습니다. 교회 건물 안에서는 있는데 집에서는 없고, 직장과 직장과 가정에서는 없, 아니, 직장과 학교에서는 없습니다. 없어요. 삶에서 없어요. 전혀 함께 해줄 마음도 없어요. 그냥 와서 와서 모여야 되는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모이는 거는 어떻게 있는데 그리고 끝입니다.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복음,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의 가정, 너희의 자녀, 그렇죠? 너희의 그 주변의 주변의 친구들, 너희에게 부탁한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부탁한다 라고 맡기셨는데 없습니다. 여기에요. 이것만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세움받은 자리를 거룩하게 지켜내야 합니다. 아름다울 것 없는 인생의 복음으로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지다. 이게 우리 교회예요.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 이게 무, 도대체 무슨 교회인데? 좀 더 설명해봐. 조금 더 배려해서 조금 더 길게 설명하면, 아름다울 것 없는 인생의 복음으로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지다가 우리 교회예요. 아름다울 것 없는 인생, 첫 번째 아름다울 것 없는 것 누구죠? 나요, 나. 나의 인생의 복음으로 먼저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모여서만의 삶이 아니라 내가 여기 모였다 흩어져서 내 삶으로 갔을 때에 그 자리에서의 나의 이야기가 아름다운 이야기가 먼저 되어야 하고, 두 번째가 아름다울 것 없는 가정에 그 아름다운 이야기가 또한 쓰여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제가 걸어오면서 사역을 하면서 저, 제가 계속 하고자 했던 그 사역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제게 막 주셨던 마음들 봤더니 개인 경건과 그리고 가정 예배예요.
그겁니다. 개인 경건과 가정 예배입니다. 개인 경건이라 함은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그런데 이제 영업 비밀인데 뭐 누가 보지도 않겠죠, 유튜브? <laughs> 네, 이제 제, 저희 교회가 왜 이런가? 제 나이 때부터 제 밑으로는요, 새벽기도 세대가 아니에요. 인정을 하고 가셔야 돼요. 있겠죠. 청년들 중에 몇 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전체 청년 중에 삼 퍼센트만 복음화율이 삼 퍼센트라는데 그 중에 그 중에 한 십 퍼센트? 많이 잡아야 한 십 퍼센트? 청년부 한 삼십 명이다 하면 한 세 명 새벽기도 열심히 나올 겁니다. 그렇죠? 없어요. 오늘 오늘의 교회에서 자란 어떤 분 만났는데 목사, 그 목사님 어디 교회 목사님 사위라는데 오늘의 교회에서 나오고 자랐대요. 만, 청, 청년부가 만 명이었대요. 근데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인원이 그 일들을 감당하려고 뼈 빠지게 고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 퍼센트도 아니라고요. 새벽기도 하는 그 잡아낼 수 있는 세대가. 그러면 교회가 얘네들에 대한 다른 대안들을 제시해줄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 마음은 없고 새벽 기도라고 하는 틀을 계속 강요합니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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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 이 쓰레기들! 계속 치다가 얘네가 상처받고 어떻게 해요? 나가요. 그렇게 교회 안 나가고 있는 청년들이 제 주변에 너무나 많습니다. 아름다울 것 없는 인생이죠. 아름다울 것 없는 인생이 돼버린 거예요. 교회에서마저도 야, 니네같이 신앙생활하는 애들은 필요 없어 하는 사람들이에요. 저는 그들에게 갈 거예요. 그러면요, 전도할 영혼들이 널리고 널렸습니다. 많아요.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그 오늘 교회 그 만 명 됐던 청년들 중에 대부분이 군대 갔다 와서 직장 취직하면 다 사라진대요. 대학교 가면 다 사라진대요. 왜 사라지냐? 이제 그런 겁니다. 그냥 요렇게 틀만 만들어 놓고 어른들의 그 옛날 육십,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 부흥의 시절에 경험했던 이 틀에 마-, 만들어 놓고 이 안으로 무조건 들어오라고. 삶의 세대가 달라졌는데 다른 대안들도 제시해요. 제가 이번 주에 말했잖아요. 새벽기도 나쁜 거냐? 아니에요. 나쁜 거 아니에요. 해야 돼, 해야, 해야 되면 할 거예요. 해야 되면 할 건데 이 세대한테는요, 지금 새벽기도가 지금 안 맞는다면 다른 대안들을 제시하면서 새벽기도의 유익들을 맛보게 해줘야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뭘 하느냐? 한 주간 말씀 묵상한 거 계속 보내줍니다. 그거라도 보라고. 개인적으로 다. 오늘 설교 편집해놓은 것도 이번 주 설교였는데 이거 한번 말씀해서 봐. 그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들의 삶의 이야기가 아름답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걸음을 걸어야 되는데 안 걸으니까 제가 걷겠다고 개척해서 나온 거예요. 이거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뭐라고요? 아름다울 것 없는 나, 나의 인생의 복음으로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지는 것. 개인의 삶의 개인 경건입니다. 그냥 와가지고 새벽 여기 예배 시간에 와가지고 뭐 설교 말씀 뭐 하나 뭐 하고 있다가 그 딱 나가고 나서는 요번 주 설교가 뭐였냐 이따위 소리 안 하고, 그쵸? 성경 있는데 뭐 야 너 올해 올해 성경 시상 뭐 이십 도 누구 집사님 뭐 와.
뭐 진짜 읽었는지 아닌지 확인하고 싶지도 않고. 더 기적인 건 일 년에 이십 독, 오십 독을 했는데도 성격이, 그의 성, 성품이 일도 변하지 않았더라. 진짜 기적이다. 이것만 성경을 오십 독을 했는데 변화가 하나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도대체 어떻게 읽는 거예요? 성경을 일 독을 제대로 못하더라도 말씀 하나 그거 붙잡고 치열하게 삶을 싸워내는 거. 제가 성실교회 있을 때 청년 하나가요, 직장 들어갔는데 막 동료들하고 막 부딪혀서 싸워, 막 이렇게 막 그 갈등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같이 말씀 묵상 청년부서 하면서 로마서 나누는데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기에 이 청년이 꽂힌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그 말씀만 붙잡고 삼 개월을 버텨냈어. 그래서 지가 살아남았어. 제가 이걸 보고 알았습니다. 아, 이거 이거 승산 있다. 제가 아예 아무 열매를 안 보고 개척을 하겠다고 한 게 아니에요. 이게 아 먹혀든다. 봤습니다. 전 분명히 봤고, 청소년부 애들 같이 교리 잠깐 몇 하, 일주일에 한 시간씩 딱 두 시간 딱 나눴는데 얘네가 복음에 그냥 꼬꾸라지는 거 보고, 아, 교리가, 저는 어릴 때 교리 배우면 머리가 커진다 생각했는데 머리가 커진다고 안 가르쳤어요. 저희 모교회에서 안 가르쳤어요. 웨스트민스터 막 머리 커진다 그래서 뭐 안 가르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이 막 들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진짜 교리는 어렵고 머리만 아픈 거구나 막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걔네들이요, 교리 배우니까 완전 바뀌어요. 그 교리 안에서 들었던 말씀의 내용과 복음의 내용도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님 날 위해서 죽으셨다는 그 내용들이 풀어져서 들리니까 얘네가 완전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와, 뭐 이런 애들이, 물론 그 전에도 얘네들을 위해서 헌신한 손길들이 있었겠지만 와 이게 네 어떻게요? 개인 경건입니다. 개인 경건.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가 먼저 개인 경건을 이번 첫 주부터 해서 시작할 거예요. Reading Jesus라고 한 걸로 해서 일 년 일 독을 할 거고, 이제는 이제 말씀 리마인드 그게 아니라 제가 그 날마다의 말씀 분량을 읽고 제가 은혜 받은 부분들을 마, 만, 그 핸드폰 그 이미지 파일로 만들어서 계속 공유할 겁니다. 매일. 그래서 계속 독려할 거예요. 근데 안 읽었다고 왜 안 읽어? 빨리 읽어! 이렇게 절대 안 할 겁니다. 그게 독이에요, 독. 기다려줘야지. 그렇죠? 우리 주님도 나를 기다려, 안, 기다려주셨는데 안 기다려주셨으면 벌써 죽었어, 그렇죠? 벌써 죽었어, 그렇죠? 그런 겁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요, 가정 예배입니다. 가정 예배예요. 그래서 지금 저희 가정 예배 계속 드리고 있는데, 저희 교회 비전은 이제 주일 예배 이후에 이 주일 예배 드렸던 걸 가지고 부모가 자녀와 함께 어떻게 또 말씀을 나눌 수 있을까에 대한 걸 좀 고민해서 주일을 그렇게 보낼 수 있게 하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루 종일 예배 드리는 거 말고 주일에 뭐 오전에 예배를 한번 드리면 오후에는 부모와 자녀가 그냥 알아서 뭐 여기 회암사지 뭐 어디 놀러를 가든지 가가지고 거기서 뭐 활동을 하면서 오늘 들었던 말씀에 대한 활동을 하든지 뭐 그림을 그리든지 뭐 이런 걸 하면서 이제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자녀의 세대와 그 아름다운 가정이 정말 복음의 능력으로 세워져 가는 것을 도와주는 교회가 되고 싶다. 이게 우리 교회의 정체성이에요. 그 다음은 이게 되고 나면 그 다음이 있을 거예요. 또 올 한 해의 목표입니다. 아름다울 것 없는 인생의 복음으로 아름다운 이야기가 쓰여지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아름다운 것, 복음은 우리의 삶과 가정을 아름답게 한다는 것, 그리고 더, 더 나아가 저 어두운 세상 가운데에 얼마나 그 복음이 우리를 아름답게 하는지를 보여주는 것. 내가 아름다워짐으로 우리 가정이 아름다워짐으로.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아름다운 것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